안녕하세요. 저는 마스터 로지입니다. 네, 타로를 보는 마스터인데요. 저는 오늘 그냥 제 취미생활 중에 하나인 뮤지컬 이야기를 잠시 하려 합니다. 네, 제 눈앞에는 드라큘라라는 뮤지컬의 10주년 기념을 맞이해서 나온 CD가 있습니다. 네, 한 3주 전에 주문을 했고요. 어제 드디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짧게 남겨놓을까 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드라큘라 10주년 10th Anniversary Cast Recording이라고 써있네요. 네, 이렇게 써져 있어요. 네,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두근두근 떨리네요. 아직 저도 진짜 받고 나서 너무 뜯어보고 싶었는데 이 순간을 좀 기다렸어요. 네. 와. 드디어 새 것이 아닌 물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미 뜯어버렸으니까요. 자, 이렇게 네. 이 앞에 우리의 인연은 시간을 넘어 함께할 운명. 이제 내게 돌아와 함께 춤춰요. 새벽을 향하여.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큘라의 넘버 중에 하나인 가사예요. 가사. 그 노래 중에 하나. 자, 드라큘라라는 이런 책자가 들었습니다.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이제 캐스트하고 시놉시스가 적혀져 있고, 이제 CD의 트랙 리스트들이 Act 1, Act 2 이렇게 있어요. 모든 넘버들이 이렇게 적혀져 있는 책자입니다. 가사도 다 있어요. 너무 좋다. 가사도 다 있어요. 누가 그 노래를 부르는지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와, 두근두근하네요. 네, 지금 이 책자에 제 지문이 남는 것조차도 지금 너무 싫은데요.
오, 여기 이제 우리 뮤지컬 드라큘라에 나왔던 배우들 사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와, 준수죠? 네, 준수씨. 아, 우리 전동석 오빠. <laughs> 여배우들은 이름 몰라요, 다. 죄송합니다. 네, 여기 신성록 오빠. 너무 멋있죠? 와. 자, 이렇게 배우님들의 사진이 다 있네요. 우리 여배우 사진들도 너무 예뻐요. 네, 보이시나요? 아, 예쁘네요. 아, 드라큘라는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죠. 그쵸? 아, 너무 예쁘네요. 네, 첫 번째는 이제 그런 거였고, 와, 또 여기 무슨, 와, 이런, 와, 보이시나요? 이렇게 엽서가 들었네요. 큰 엽서. 뒤에 이렇게 사인도 있어요. 메시지와 사인도 있어요. 이거는 시아준수 건데, 드디어 10년 만에 발매되는 드라큘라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네, 이렇게 써져 있네요. 자, 저는 드라큘라를 올 초에 1월에 봤었고, 나름 제 자신에게 주는 제 생일 선물이었어요. 네, 저는 전동석 배우님의 드라큘라를 보고 왔습니다. 네, 전동석님은 잊히지 않는 음악으로 남겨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전동석, 그렇게 써주셨네요. 너무 멋있다. 어떡해. 어머, 정말 이 퇴폐미 어떡할 거죠? 와, 저는 신성록님 것도 한번 꼭 보고 싶어요. 네. 드라큘라 텐스, 이곳에 영원히 기억되리. 아, 이렇게 써주셨네요. 네. 너무 멋있다, 사진. 진짜 드라큘라에 가장 약간 적합한 비주얼을 하고 계시지 않나. 하얀 얼굴도 너무 잘 어울리시고, 흑발에. 물론 다른 배우님들도 다 멋지지만, 우리 여배우님, 혜영 미나님, 이렇게, 여배우님들 엽서도 다 있어요. 네. 너무 예쁩니다. 어머, 또 뭐가 들었지? 어머, 되게 많다. 우리 드라큘라에 다 출연하셨던 우리 모든 배우님들의 엽서와 사인이 적힌 것들이 있네요. 자, 이렇게 있고 또 뭐가 있죠? 아, 무서워서 못 꺼내겠어. 자, 오. 아, 이거 마지막 분이었구나.
이렇게 있고, 자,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드라큘라. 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반짝반짝. 느낌도 약간 스웨이드 같은 느낌이에요. 스웨이드 같은 그런 느낌의, 우와. 자, 이제 그 환상적인 넘버들이 담긴 CD들이 이렇게 있네요. CD1, CD2, CD3 이렇게 세 장이 담겨져 있습니다. 와, 뮤지컬 좋아하시고 우리 드라큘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거를 다 구매하지 않으셨을까 싶은데요. 이게 CD1, 2, 3가 다 준수와 우리 전동석과 신성록 모든 그 남자 세 배우의 이제 넘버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알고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의 노래를 실컷 들을 수 있는 그런 10주년 기념 캐스트 레코딩의 선물. <laughs> 드라큘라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 오디 컴퍼니가 우리에게 준 선물이죠. 네, 저한테는 아마 너무 소중하게 남을 것 같아요. 네, 제가 항상 뮤지컬을 보러 가면 프로그램 북도 꼭 구매를 하거든요. 뭔가 추억하고 싶기도 하고, 또 뮤지컬은 우리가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로 담아올 수가 없다 보니까 아마 꼭 더 그러는 것 같은데, 저는 아주 특이한 굿즈가 있으면 구입을 할 때도 있지만 굿즈보다는 항상 프로그램 북을 무게가 나가고 좀 자리 차지를 많이 해도 꼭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 이런 걸 한번 구매해 봤어요. 네, 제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저는 저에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걸 선물해 주길 좋아하는데, 네, 정말 넘버들 한번 유튜브나 이런 데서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아름다운 노래들이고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네, 이제 사랑하는 두 남녀가 남녀의 이야기인데, 이제 남자가 드라큘라가 되죠. 네, 그래서 그 남자를 사랑하던 그 여인 또한 드라큘라가 되고 싶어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대충 추측하실 수 있겠지만, 네, 그러한 스토리에서 나온 넘버들이에요. 네, 한번 궁금하면 꼭 들어보시고, 네, 언제 또 드라큘라 다시 돌아올지 모르겠네요. 네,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배우님들 꼭 멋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드라큘라 이거 10주년 기념 캐스팅 레코딩 언박싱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